안녕하세요. 나줌마쌤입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아들 입시 설명회라고 할 수 있는 그 이벤트에 가고 있어요. College Night라고 해서요. 이 근방에 네 개 대학교가 참여를 하고요. 어떻게 대학 지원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설명회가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요. 아들이 내년에 대학 들어가야 되거든요. <laughs> 네, 같이 가시죠. <laughs> 자, 여기서 설명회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음. <laughs> 어, 먹을 것도 주나 봐요. 어, 좋은데요? 어.
Hi everyone, if you guys could come up front, there's a few sign-in sheets.
Hello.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Hi everyone, if you guys could come up front, there's a few sign-in sheets.
Hello. 여러분들 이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이 있는데 혹시 찾으셨나요? 문장 중간에 보면 there's가 보이죠? There's는 there is의 줄임이겠고요. There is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와야 됩니다. There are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되고요. 뭐뭇이 있다 이런 뜻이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there's 다음에 복수명사가 왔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there's가 아니라 뭐가 써야 맞을까요? There are가 써야지 맞겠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요. 이렇게 원어민들도 말을 할 때 문법적으로 종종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씀하실 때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신감 가지시고 말씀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부분을 다뤘습니다.
So you guys can head inside, have a seat anywhere you like.
I don't know. 네.
It sure is. If you could just sign in for me.
음. 음.
Now we have U of M.
음. 음. 음, 음, 별로 사람은 없네요. <laughs> 각 학교 입학 담당자들이 한 명씩 나와서요. 입학 지원 과정, 대학 프로그램, 장학금, 학교 생활 등에 대해 십 분 정도씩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학생과 학부모들로부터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University of Michigan Dearborn이 제공한 Comparison of Michigan Public Universities, 즉 미시건 공립대학의 비교표를 같이 보도록 해요. University sorted by G P A and S A T. 대학이 지피에이와 에스에이티에 의해서 분류가 됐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지피에이, average, 즉 평점의 평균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New 에스에이티 Average, 에스에이티의 평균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학 수능시험 점수가 되고요. 일 년에 한 번 치르는 우리나라 수능과 크게 다른 점은 It is offered seven times annually. 일 년에 일곱 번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로는 에이씨티 Average, 미국 대학 입학 학력고사의 평균 점수입니다. 에스에이티와 마찬가지로 에이씨티도 일 년에 일곱 번 시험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의 차이점은 첫 번째, 문제 유형이 살짝 다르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제 출제 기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학교마다 요구하는 것들이 좀 다르긴 하지만요. 대체적으로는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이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를 둘 다 보고 둘 중에 높은 점수를 제출해도 되고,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시험 봐서 제출해도 되고요. 선택사항입니다. 마지막으로 tuition and fees, 수업료와 학비. 이 경우에는 in-state, 즉 미시건 주 주민으로 거주하는 학생이냐, out of state, 다른 주 또는 유학생이냐에 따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제공된 자료는 in-state만 해당이 됩니다. 점수를 보니 University of Michigan 앤아버가 가장 들어가기가 힘들죠. 지피에이 average가 삼 점 팔이나 되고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자료를 홈페이지 들어가서 봤더니 삼 점 구더라고요. 평균이요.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tuition and fees 한번 볼까요? 만 오천칠백육십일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번 환산을 해봤어요. 천팔백여만 원 정도 수업료와 학비로만요. 이것도요, 사 년치 학비가 아니에요. 일 년치 학비입니다. 정말 비싸죠. 유학생이나 다른 주에서 온 학생들은 얼마나 수업료나 학비가 들까요? 찾아봤더니요, 올해 기준으로 오만여 불 이상이 듭니다. 사 년을 보낸다면 수업료와 학비로만 이억 사천여만 원이 듭니다. 아, 정말 정말 비싸네요. 수업료와 학비를 가장 많이 내는 학교와 가장 적게 내는 학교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그 차액을 보니까 육천팔백사십이 달러가 나왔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을 했더니 한 팔백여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학비가 비싸서 그런지요, 큐 앤 에이 시간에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장학금이나 학자금 지원, 그 다음에 학점 인정과 같은 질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 표의 맨 아래 하단에 보시면요, sources라고 해서 이 자료의 출처가 어떻게 되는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세요.